그동안 면목선이라고 불려온 서울 동부선 청량리부터 신내 구간에 대해서 여러 서울 시민들의 또 특히 낙후된 강북 동부 지역의 주민들에게 매우 중요한 숙원사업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고민과 의견 개진 요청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서울 면목선이라 불리는 서울 동부선, 현재 서울시 이 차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승인을 심의해 주시면 저희도 서울시에서도 열심히 좀 추진하겠다라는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. 장관님께서 좀 그 부분 검토 부탁드리고요.